자, 지금부터는 이제 매크로 변수를 고려한 이제 affine term structure 모형의 채권 가격 도출 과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애초에 원래 affine 모형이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매크로 변수가 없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매크로 변수가 있을 때는 우리가 따로 구별해서 우리가 macro finance affine term structure model이라고 불러요. 원래 이천 년 전까지는 매크로 변수를 거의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천 년 이후에 이제 뭐 어느 순간부터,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느 순간부터 매크로 변수를 고려하기 시작했어요. 그 왜 그러냐면 매크로 변수를 넣어봤더니 넣어봤더니 예측이 더 잘 되더라 라는 이제 논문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근데 그게 robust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매크로 변수를 무조건 넣어야 되냐에 대해서는 아직도 굉장히 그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매크로 변수를 넣어야 된다고 주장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넣지 말아라, 넣, 넣을 필요가 없다고 주장해요. 그래서 매크로 변수를 넣어야 된다고 주장한 사람들은 넣어봤더니 예측이 더 잘 되는 경우가 많더라, 또는 이제 피팅이 더 잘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주장하는 거고, 넣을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게 전혀 robust하지 않다. 왜냐하면 기간에 따라서 굉장히 예민하고 그, 그 퍼포먼스가 또 국가마다도 굉장히 다르다. 또, 또 들어가는 거시 변수를 어떤 걸 선택에 따라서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unstable하다. 그리고 이론적으로 맞지도 않다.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주식시장을 분석할 때는 효율적 시행 가설을 주장하면서 매크로 변수를 가지고 주가를 예측하지 않는단 말이죠. 근데 왜 채권 시장에는 왜 매크로 변수가 예측력이 있어야 되냐? 이거는 이거 효율적 시행 가설을 믿는다 그러면 매크로 변수를 넣는 게 말이 안 되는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여기서는 뭐 그런 논란이 있다라는 것만 우리가 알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매크로 변수를 넣었을 때 피팅이 잘 되거나 예측이 잘 되는 건 엄연한 사실은 사실입니다. robust하지는 않지만. 자, 자 그러면 이제 가보죠. 이제 맥, 그 macro finance affine term structure 모형의 가장 대표적인 논문은 이제 이천십사 년도 그 조슬린 프리부시 and 싱글턴 이천십사 년도 Journal Finance 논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는 건 기본적으로 이, 이 논문의 내용을 이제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이제 에프티는 똑같아요. 에프티는 제가 F by 원을 했지만 실제로는 쓰리 by 원입니다. 그리고 엠티는 이제 M개 매크로, 매크로 변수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매크로 변수를 두 개만 썼어요. 보통은 이제 매크로 변수 선택할 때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물가와 관련된, 관련된 거 하나를 쓰고, 그 다음에 경기와 관련된 걸 하나 써요. 왜냐하면 매크로 변수와 그 다음에 이제 채권 시장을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뭐냐면 바로 가장 대표적인 게 통화정책이에요. 왜냐하면 통화정책의 통화정책식의 종속 변수는 금리고, 그 다음에 외생 변수는 거시 변수란 말이죠. 그러니까 거시적인 어떤 충격이 오면 물가가 상승하거나 경기가 좋아지거나 뭐 반대로 되거나 어쨌거나 이 거시적 거시 환경이 바뀌면 그게 이제 중앙은행에 의해서 단기금리가 바뀌고, 단기금리 또는 단기금리에 대한 미래 기대가 바뀌어버리면 당연히 이제 채권시장, 아, 채권시장에서 이제 장단기 이제 채권의 가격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엠티를 넣을 때는 MT 안에다가 이제 뭐 인플레이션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 또는 기대 인플레이션 관련된 거, 또는 그 다음에 경기와 관련된 걸 넣기도 하고, 추가로 그냥 Federal Funds를 직접 넣기도 하기도 넣기도 합니다. 일단 최소한 두 개는 넣어요, 보통 사람들이. 자, 그래서 그래서 에프티는 이제 FT, MT 플러스 이제 같이 jointly 이제 브이에이알 원 프로세스를 따른다고 가정합니다. 그냥 엠티를 매크로 변수를 하나 더 넣은 거 말고는 여기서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들 사이에는 correlation 있겠죠. Correlation, 그러니까 매크로 shock과 그러니까 에프티는 채권 시장에 오는 채권 시장 factor고 이거 매크로 factor고, 그래서 채권 시장 factor와 매크로 factor 사이에는 이제 interaction이 뭐 contemporaneous interaction도 있고 variance covariance matrix도 해서 또 이제 lag을 dynamic한 interaction도 있는 거죠. 현재 엠티가 미래 FT 플러스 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는 것처럼. 자, 그다음에 채권 가격은 똑같고요. 이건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다만 notation이 그때는 이제 그때는 아까는 이제 이티였는데 이건 브이티로 바뀐 거 말고 notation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이건 똑같죠. 똑같고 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log pri log bond price 이렇게 가정돼 이것도 똑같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실 게 뭐냐면 보실 게 T 시점에 만기 타우인 채권, 뭐 만기 타우라는 것도 가로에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른 두 개의 문서를 합쳐서 하나의 lecture note를 만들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 어쨌거나 자, 이게 log bond price는 그냥 에프티의 선형함수죠. 그러니까 그냥, 그냥 bond price는 이전과 똑같이 똑같이 이제 exponential에 이게 돼요. 이건 다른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매크로 변수가 없을 때는 당연히 에프티만 들어간 게 맞는데, 보시면 매크로 변수가 고려되어 있는데도 엠티는 안 들어가 있어요. 에프티만 들어가 있습니다. 에프티만 들어가 있어요. 이걸 왜 그런지 나중에 또 설명드릴 겁니다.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일단 중요한 건 여기서는 엠티가 들어가지 않다더라 라는 까지만 지금은 지금은 이걸 받아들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달라진 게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단기금리, 단기금리도 보면 단기금리에도 없어요. 단기금리에도 매크로 변수가 없습니다. 그죠? 단기금리에도 매크로 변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게 market price risk에는 있습니다. Market price risk에는 이거 보시면 이 람다 t는 그러니까 에프티가 쓰리 by 원이라고 했잖아요. 람다 t도 쓰리 by 원이에요. 쓰리 by 원, 얘도 쓰리 by 원, 얘도 얘는 쓰리 by 쓰리, 얘는 쓰리 by 투입니다. 이 엑스티라는 거는 에프티와 MT 벡터예요. 여기 factor process 이, 이게 이게 X입니다. XT. X는 에프티와 MT 둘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엠티라는 놈이 T 시점에 본드에도 안 들어가고 T 시점에 본드에도 안 들어 안 들어가고 T 시점에 이 단기금리식에도 안 들어가 안 들어가고 단기금, 단기금리 식에도 안 들어가고요. 그죠? 그 다음, 어, 이게 단기금리 식에도 안 들어가는데 대신에 market price of risk는 들어가요. 하지만 이것도 정확하게 말하면 이 람다 t는 market price risk of 아, market price risk of 아, 그 market price of factor risk예요. 그러니까 이제 현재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현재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그 현재 T 시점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T 플러스 일 시점에 뭔가 새로운 게 있을 때 그래서 내가 모르는 거는 내가 FT 플러스 일도 모르고 MT 플러스 일도 몰라요. 현재 현재 시점에 T 시점에 있는 나는 엠티와 에프티는 압니다. MT, 에프티는 정확하게 관측을 해요. 하지만 FT 플러스 일과 MT 플러스 일을 몰라요. 그런데 내가 채권을 지금 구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일의 채권의 가격은 MT 플러스 일이 아니라 FT 플러스 일에 의해서만 결정이 돼요. 그러면 내가 FT 플러스 일을 모르기 때문에 에프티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에프티에 대한 리스크만 있는 거지 MT 플러스 일에 대한 리스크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market price risk도 얘도 람다 t도 쓰리 by 원, 그러니까 factor risk에 대한 price만 있지 그 MT 플러스 일에 대한 리스크는, 그러니까 얘가 쓰리 by 원이지 파이브 by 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크로 변수 두 개라면 얘가 파이브 by 원이 아니라 여전히 얘는 쓰리 by 원이라는 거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market price of factor risk. 근데 market price factor risk에 현재의 에프티도 영향을 미치지만, 아니 현재 에프티에 의해서 결정되지만 현재 엠티에 의해서도 결정이 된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market price of macro risk는 없어요. 왜냐하면 다음 기의 채권 가격은 다음 기의 매크로 변수와는 무관하게 오로지 FT 플러스 일에 의해서만 결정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이런 가정 하에서 이제 본드 가격을 도출해 보겠습니다. 본드 가격을 도출하면 이런 식으로 돼요. 전에는 식이 두 개였습니다. A 타우에 관한 식 하나, 그 다음에 B 타우에 대한 식이 하나 있지만 이제는 식이 하나 더 넣습니다. 요거까지가 솔루션이에요. 그러니까 A 타우, B 타우 플러스 얘도 솔루션입니다. 얘도 솔루션. 이게, 이게 뭔지는 이제 나중에 또 설명드릴 겁니다. 도출해 놓고 이제 생각해 보죠. 일단은 솔루션이 세 줄로 나온다 라는 걸 알고 일단 이제 도출 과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